구로구가 이천십육 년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운영사업인 아트밸리로 떠나는 예술여행을 함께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초등학생 사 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 총 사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뮤지컬, 연극, 오페라 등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이 열리는데요. 이 중 한 가지를 선택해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가족을 동반한 기획공연 초대 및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구로아트밸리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체육과 팔육공 이이칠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가 회사 소재지가 구로구이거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구로구인 구민을 대상으로 유월 직장인 정보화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구로구청 사 층 정보화 교육장에서 진행되는 이번 교육은 나만 몰랐던 파워포인트 이천칠 편집기술 초급반과 파워 디렉터로 만드는 다이나믹한 동영상 초급반으로 나눠서 진행되는데요. 이달 삼십일 일까지 구민정보화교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전산과 팔육공 삼삼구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보건소에서 심폐소생술의 중요도가 높아짐에 따라 구민 생명보호에 기여하고자 응급처치 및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보육교사, 학생, 근로자 등을 포함한 관내 지역 구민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십일월까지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구로구 보건소 구 층 강당에서 열립니다. 기본 응급처치 이론 및 심폐소생술을 실습하는 이번 수업은 전화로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의학과 팔육공 삼이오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